문제 확인해 보겠습니다. 빈칸에 알맞은 것을 보기에서 골라 쓰는 문제입니다. My father is a songwriter. Blank, I like his songs. 나의 아버지는 songwriter, 작사가라고 하는 뜻이죠. 나의 아버지는 작사가시다. 나는 그의 노래를 좋아한다. 그리고 나는 그의 노래를 좋아한다. 이렇게 연결돼야 자연스럽겠죠. And 하시면 됩니다. Either Tom, blank Betty, has the book. Either가 나와 있습니다. Either or죠. 둘 중에 한 사람입니다. 팀이나 베티가 그 책을 가지고 있다. 둘 중에 한 사람, 선택이죠. He gets up early, blank, has breakfast. 그는 아침에 일찍 일어난다. 그리고 아침 식사를 한다. and가 자연스럽죠. 사 번입니다. He likes going fishing. 그는 낚시 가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his wife doesn't. 그의 아내는 그렇지 못하다네요. 그렇다면 서로 상반되죠. 대조됩니다. 그렇죠. but을 써야 되겠죠. He'll go there by bus. 그는 그곳에 갈 것이다. 버스를 타고 가든지 아니면 on foot, 걸어서 가든지 둘 중에 하나 선택입니다. or가 되겠죠. I like soccer, blank basketball very much. 나는 축구, 다음에 basketball은 농구가 되겠죠. 축구와 농구를 대단히 좋아한다. 선택의 상황이 아닙니다. 둘 다 모두를 나타내고 있죠. 대등한 요소를 연결시킵니다. 그래서 and가 자연스럽습니다. 칠 번입니다. She has two dogs, blank three cats. 그녀는 두 마리의 개, 그리고 세 마리의 고양이를 가지고 있다. and가 자연스럽겠죠. 팔 번입니다. She may be at home, at the hospital. 그녀는 집 아니면 병원에 있을 것이다. 있을지도 모른다. 뭐가 됩니까? 선택이니까 or가 되겠죠. 구 번입니다. Answer my question. Yes, blank no. 나의 질문에 예 혹은 아니요로 대답하시오. 둘 중에 하나입니다. 선택이죠? or가 되겠죠. 십 번입니다. The building is high, blank old. 건물이 높아요. 그런데 오래됐어요. 대조되죠? but이 되겠죠.
십일 번입니다. Which do you like better? An apple or a pear? Pear는 배라고 하는 뜻이죠. 선택입니다. 사과, 배 중에서 어떤 것을 더 좋아하느냐? Or가 되겠죠. 십이 번입니다. We live in different places. 우리는 서로 다른 장소에 살고 있다. We are friends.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우리들은 친구들이다. 대조되는 상황이죠. But을 쓰면 됩니다. 십삼 번입니다. You are not a child. Blank an adult. Adult는 성인이라고 하는 뜻이죠. 너는 아이가 아니다. 성인이다. 아이가 아니라 성인이다. 대조되는 거니까 but이 들어가겠죠. 십사 번입니다. Is it a color blank black and white film? Color, color film. 컬러 영화. Black and white, 흑백이라고 하는 표현이죠. 흑백 영화. 그것은 컬러 영화냐, 흑백 영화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답하라. 빈칸에 들어갈 것은 or. 십오 번입니다. He tried hard. Blank, he failed. 그는 열심히 노력했지만 실패했다. 대조를 이루고 있죠. But이 자연스럽습니다. 십육 번입니다. He wanted to buy either red car, blank, or blue car. Either가 나오면 무조건 or입니다. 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 아니면 저것. 그는 사기를 원했다. 빨간색 자동차 혹은 파란색 자동차. 둘 중에 하나입니다. 둘 중에 하나를 산다는 얘기죠. or. 십칠 번입니다. He thinks of her day, blank night. 그는 그녀에 대해서 생각한다. 밤낮으로, 밤낮으로, 낮이나 밤이나, 낮에도 생각하고 밤에도 생각하고 and가 되겠죠. 십팔 번입니다. He is careful, blank, right. 그는 아주 주의가 깊다. Right, 총명한, 영리한, 그리고 영리하다. And가 자연스럽겠네요. 십구 번입니다. The coat was soft, blank, warm. 그 코트는 부드럽고 그리고 따뜻하다. And가 되겠죠.
이십 번입니다. The baby looked at mother, blank father. 엄마도 쳐다보고 아빠도 쳐다보는 거죠. and가 적합하죠. 이십일 번입니다. I play tennis three blank four times a week. 나는 일주일에 세 번이나 네 번 테니스를 친다. 세 번이나 네 번, or가 되겠죠. 이십이 번입니다. Is it the sun, blank the moon? 그것이 태양이냐 달이냐 둘 중에 어느 것이냐 or가 되겠죠. 이십삼 번입니다. It is simple, blank, not easy. 그것은 간단하지만 not easy, 쉽지 않다. 대조를 이루고 있는 표현을 연결시킵니다. 그것이 자연스럽죠. 이십사 번입니다. Is this your work, blank pleasure? Pleasure, 즐거움이라고 하는 뜻이죠. 이것이 너의 일이냐 아니면 즐거워서 재미삼아 하는 것이냐 이 말이 되겠죠. 따라서 or가 정답됩니다. 이십오 번입니다. He's old, blank is healthy. 그는 나이가 들었다. 그는 건강하다. 나이가 들었지만 건강하다. 대조를 이루죠. 그것이 자연스럽습니다.